아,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다 찍어놔야 돼. 엄마 다녀와. 정우 안녕? 정우야, 너는 너 그 수영장 가봤어?
많이 가봤는데. 레드 마스크! 야, 여기 있잖아. Red, green, black. 우리 아빠 차는?
아빠.
저희 아빠 차는요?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
예! 다 풀려냐?
촬영이 안 되니까 얼른 후딱 먹고 올게요. 안녕.
봐봐. 내가 법을 알려줄게. 아, 이거 혼자 하는 그거야? 어, 이거 이거. 너 많이 먹어봤잖아. 일대 나는데?
사 층? 여기야? 어, 저기래.
너가 알잖아. 너가 좀 안내해줘. 야, 이거 올라가는 거야. 아니? 우와. 와, 관찰하고 있어. 내 얼굴 내가 봐도 뭐, 정말 못생겼어. 어떤 애가 똥, 어떤 사람이 똥 싸가지고 거기 똥
여기서 우리만 놀아.
잠깐만 얘들아, 저기 카메라 있구나.
어,
지금 탈의실에 왔어요. 아무도 없어요. 저희끼리만 노는 거예요. 대박. 이래서 저도 이렇게 기다린 보람있어요. 어, 갈아입을게요. 짠! 다 갈아입었습니다. 여기 아래다가 놓을게요, 옷을. 신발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방석대! 여러분, 여기 안에 계실 겁니다. 우와.
이거 수십 몇이야?
몰라? 우리 가슴 배꼽까지 놀 거야.
나 이 정도까지 와.
저.
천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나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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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로미터 남았는데? 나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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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가. 나.
와, 정말 진짜 잘해. 왜 물이 짜냐?
발 계속 차, 발, 발, 무릎, 무릎 펴고. 자, 무릎을 펴, 무릎을 펴고, 무릎 펴고, 그치. 발차기 계속해. 발차기 앞으로 나가야지, 앞으로. 아빠가 한 대로 무릎 구부리지 말고 살살. 그렇지.
어, 가, 가. 언니. 아니야? 앞으로 넘어져, 넘어져. 태워, 태워, 여기 올라와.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니야, 태워, 괜찮아. 아니, 누나. 와, 와. 잠깐만, 나와줘! 괜찮아, 누나 잡고 있어. 누나 잡고 있어. 아, 나, 왜 그러세요? 아, 너무 가까이 있어. 응? 오씨, 야, 진짜 떴어. 밖에서 보여.
자, 갑니다.
시, 시, 시작! 드디어. 자, 다시 한번 내려와 보실래요? 네? 내려와 주세요. 바보씨. <laughs>
어, 그래, 안녕.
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다 찍어놔야 돼.
저기 위에. 자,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 살짝. 나왔어요. 어딨어?
심장 충격기 있다.
어디?
저기 근데 저 문 열면 바로 경고 울려서 안 돼. 난 두 번 만졌겠.
너 드라이기 있었어?
있었어.
우린 없던데?
남부 남자 지금 남자 없어.
지금요? 귤 하나.
한 삼촌 그리고 어차피 그거. 와, 야, 여기도 뛰어넘으면 만들자. 어? 어? 누가? 야! 앞으로 더. 안녕하신가?
잠깐만, 좀 뛰어다녀.
우와!
여긴 안 보여?
우와!
어, 여기 신발 벗어야 돼?
야, 그네 있어, 그네!
우와! 야, 그랬다! 어, 담배 피고 있어서 들어가라고 하고 있어. 너무해. 야, 신발 신고 가자, 태용아. 그래.
아, 갑자기. 아, 그래서 하고 싶어서. 이런 거 있으니까 완전 예쁘다, 그치?
그러니까, 근데 좀 춥다는 게 단점.
우와!
태용아, 조용.
치! 자. 나랑 같이 하자. 야, 이거 세 명이서 못해.
맞아.
아, 잠깐만요!
어, 똥
아, 힘을 더 줘야 된다, 맞을 때. 아, 다시.
왜?
아, 힘 줘야지. 공 끝까지, 공을! 끝까지 가, 공을. 다시, 마지막 하나 더 남았어요.
잠깐만, 이거 왜 이거 못
네가 못 죽이니까. 공 주세요. 오! 우와! 어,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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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
먹겠습니다.